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627 부동산 대책이 역대급 대출 규제 수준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문재인 정부 시절 5년 동안 28차례 이어졌던 부동산 대책의 대출 규제를 사실상 모두 망라한 종합규제판이라는 분석이다. 시장에 선제적이고 강력한 충격을 가해 집값 상승 기대 심리를 초기에 차단하려는 의도라는 해석이 나온다. 문재인 정부는 출범 직후부터 부동산 시장 과열을 진정시키기 위해 대출 규제를 단계적으로 강화했다. 출범 40일 만에 내놓은 첫 부동산 대책은 주택담보인정 비율 LTV를 70%에서 60%로 낮추는 등 신중한 접근이었다. 그러나 이는 급등하는 집값을 제어하기엔 역부족이었고 이후 투기과열지구에 대해 LTV를 40%로 더 낮추는 등 추가 대책이 뒤따랐다. 2018년 9월에는 다주택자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을 금지했고 2019년 12월에는 투기지역 내 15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해 주택담보대출 자체를 금지했다. 결국 서울 아파트 가격은 문정부 5년간 119% 급등했다는 분석이 나왔다. 대출 규제가 강화되었음에도 집값이 잡히지 않을 경우 정부는 총부채원리금 상환 비율 DSR 산정 기준을 확대해 정책 모기지나 전세대출까지 포함시킬 가능성도 거론된다. 또한 LTV를 추가로 낮추는 방안도 검토 중이다.